이 유압 게이지 가지고 어, 굴삭기 메인 압력 그리고 전진 압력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압력 게이지는 육백 바짜리로 준비되어 있고 이 장비가 최대 사백 이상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요 게이지로 측정하겠습니다. 자, 이 볼보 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피원, 피투, 피쓰리로 나눠지는데 피원 같은 경우에는 주 메인 압력, 그리고 피투 같은 경우에는 스윙, 피쓰리 같은 경우에는 파일럿으로 유압이 가기 때문에 피원으로 측정하겠습니다. 피원 포트는 가장 안쪽에 있고 포트와 게이지를 완전하게 연결한 뒤에 조종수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장비에 탑승한 후에 어, 안전을 확인한 후 시동을 걸겠습니다. 자, 메인 압력 같은 경우에는 어, 실린더가 최대 끝단까지 나왔을 때 압력이 나오기 때문에 이 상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 스위치를 누르고, 자, 이, 그, 파킹 스위치에서 워크 스위치로 바꾼 다음에 붐, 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붐을 줄 때 장비 시동이 꺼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최대치까지 불었을 때 장비의 알피엠을 엔진 회전 속도를 최대로 올립니다. 올린 속도에서 올린 상태에서 붐대를 더 주었을 때 이 장비의 메인 압력이 측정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삼백사십오 정도의 압력이 나옵니다. 어, 압력 그 단위로는 삼백사십오 킬로그램 퍼 센티미터 제곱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장비를 내리실 때는 충격에 유의해서 서서히 진동 없이 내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끄시고, 자, 이제 전진 압력을 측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주행모터 전진 압력을 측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압력 포트는 자, 오른, 어, 장비를 기준으로 오른쪽 방향이 전진, 왼쪽 방향이 후진입니다. 우리는 전진을 측정할 거기 때문에 오른쪽 방향 포트에 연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 하부에 들어갈 때는 안전에 유의해서 전진 포트에 게이지를 연결하고 반대편으로 보내겠습니다. 게이를, 게이지를 가지고 운전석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장비 시동을 걸고, 자, 먼저 잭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퀴를 지면에서 잭업을 한 다음, 자, 이 선택 스위치를 주행에다 놓습니다. 주행에다 놓고 전진, 전, 전후진 레버를 전진에 놓고 가속 페달을 밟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밟겠습니다. 주행 펌프의 압력은 삼백팔십 킬로그램 퍼 센티미터 제곱. 방금과 같이 주행 페달을 최대로 밟아서 압력을 측정해서 일 분 후에 답안지에 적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